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 심령이 가난한 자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저희들 세상 살던 모습 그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 교만한 마음을 제하여 주시고 겸손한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늘 예배가 주님 기뻐하시는 산 제사가 되게 하옵시고 특별히 이 시간 나를 비우고 주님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늘 부족함과 연약함으로 세상 살아왔음을 또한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신앙의 결단보다는 나와 우리 가족만을 위해 기도했으며 물질의 축복만을 바라보는 연약한 저희들의 죄를 용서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의 허물을 내어놓는 정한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주님이 주신 죄사함을 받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말씀을 우리 영혼 속에 회복되게 하시고 기도가 회복되게 하시며 기쁨과 감사가 우리 삶 속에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대통령과 국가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명철함을 주셔서 북한의 비핵화가 완전히 해결되어 정치, 경제, 사회가 안정되고 자영업자와 젊은이들이 마음껏 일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의 말씀과 기도가 우리 하늘빛 교회를 다스려 주옵소서. 정직한 영으로 신뢰받는 교회 되게 하시고 말씀과 은혜가 충만한 교회 되게 하셔서 지역사회에 참 좋은 교회로 소문나게 하시어 우리 하늘빛 교회가 날마다 성장하게 하시고 생동감이 넘치는 교회 되게 하시어 강서 지역뿐 아니라 세계를 향한 믿음의 비전을 꿈꾸는 건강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오늘은 2018년 당회가 있습니다. 세워지는 임원들에게 하나님의 첫사랑이 임재하셔서 충성된 종들로 세워 주옵소서. 치료하시는 주님, 침상에서 눈물로 부르짖는 우리 형제자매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이 시간 저희들 병든 곳에 안수하셔서 성령의 불로 깨끗하게 오장육부를 치료하여 주옵소서. 말씀 안에 역사하시는 주님, 오늘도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세워주신 오태현 담임 목사님을 강한 오른팔로 주님 붙잡아 주시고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게 하시며 우리 영혼이 회복되는 말씀으로 갈급한 심령의 성령의 단비가 되게 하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도 교사로 주방과 주차 안내로 또한 알게 모르게 묵묵히 봉사하는 귀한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기쁨과 평강으로 채워 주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이 우리 영혼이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을 통해 하나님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전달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출타 중인 자, 군 복무 중인 자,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이곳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같은 은혜로 임재하길 간절히 소원하며 한 주간 세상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분별의 영을 주시고 우리 모습이 전도자가 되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발걸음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일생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며 아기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신 우리 모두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